장애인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
우리의 요구와 담긴 투표용지를 투표하면
대통령 이번에도 잘못 뽑히면 너무 큰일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우리는 아실까요? 왜 모였을까요? 어려운 용기. 그 무엇보다도
환경인 활동가 우리의 요구.
21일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입니다. 맞죠? 모두가 이번에는 대통령을
다 같이
어떤 후보가 나왔는지 투표를 하되 지켜야
원래는 발달장애인들은 신체적인 그 불편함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표소 안으로 들어가서 보조인들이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사무 보조분들이 그거를 아직 인지하지 못하고 계셔서 기표소 앞에까지만 동행을 하게 됐는데요.
네.
붙이는 건 줄 알고 떼서 그래서 <laughs> 못 봐가지고.
네. 네.
글자로만 돼 있고 그림으로는 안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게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있는지 아실까요? 왜 모였을까요? 너무 큰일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우리는.